팔십사 에이, 비, 씨 이렇게 있죠.
네.
예.
남서 방향으로 서낙동강이 있거든요.
음. 아, 요쪽에, 요쪽에 이제 낙동강이죠.
그래서 맞아요. 이 낙동강 쪽으로 바라보는 게 팔십사 씨 타입이고요.
예. 네.
단지 안쪽으로 바라보는 게 팔십사 비 타입이고 남향으로 배치된 게 팔십사 에이 타입.
음. 아, 근데 요- 요쪽 라인이 인기 많겠네요.
제가 봤을 때 이쪽 라인이 인기가 많긴 한데 이제 상업지가 팔십사 에이 저쪽 건너편이거든요.
예. 예. 아, 저 뒤쪽으로.
공유상업지가. 예, 그렇기 때문에 상가 쪽 가기는 저쪽이 좀 낫고 조망 보기는 이쪽이 조금 낫고 그런 차이가 있네요.
예. 예. 음. 음, 그렇구나. 근데 아무래도 조망 좋은 데 걸리는 게 좋긴 하겠다. 그리고 여기에야 다락방 있다면서요.
다락방은 각 라인의 탑층에 다 있어요.
예. 예. 아, 진짜요?
테라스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 팔십사 에이하고 씨 타입은 열아홉 평 서비스 면적이, 팔십사 비 타입은 스무 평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에이비씨 전부 다 있네요.
예, 에이, 비, 씨 전부 다 있는데 동별로 라인별로 다 있는데 분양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아. 예. 그죠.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다락방에 당첨되길 희망하시는 분들이 <laughs> 많아요.
한 이, 삼천 정도 차이 나. 아, 이천오백. 예. 걸리면 뭐 그냥 천원이네요, 그거는.
그렇죠.
따로 뭐 타입이 청약하는 게 아니고 그냥 탑층 걸리면 그게 다락방 걸리는 거네요.
맞아요.
와, 진짜 부럽습니다. 그 걸리시는 분들. 어, 예.
상담해보니까 탑층을 가-, 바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니까. 우리 국제신도시의 대방이나 이런 거 보면 분양가만 팔천만 원 정도 차이 났었거든요.
어, 그죠. 어, 예.
근데 우린 이천오백이잖아요.
아, 진짜, 진짜 로또다, 맞죠?
네. 그렇죠.
국제신도시 지금도 탑층 그거 복층이랑 일반 세대랑 한 일억 넘게 차이 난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음. 근데 탑층 아니라도 좋아요.
아, 로또네. 예. 아, 그쵸.
어.
예. 지금 분양가 생각하면 맞죠.
분양가가 지금이 제일 싸니까.
예. 특히나 이런 신규 택지는 더 그렇죠.
계속. 네. 지금 민간이 열여섯 개 블럭인데 그중에서 저희가 두 번째잖아요.
음. 예.
앞으로 분양할 것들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근데 입주는 또 얘가 제일 처음 하죠.
입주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에요.
예. 한양보다 더 일찍 하죠.
맞아요. 더 빨리 해요.
아, 처음에 이제 조금 불편함은 감수해야 되겠는데 어쨌든 국제 신도시에서 봤, 봤잖아요.
네, 명지 사시는 분들은 학습 효과가 좀 있어가지고.
예. 아, 아마 다들 똑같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예, 맞아요.
예.
예, 초기에 허업을 파인드 신도시는 제일 먼저 진입을 해야지 시세 차익을 제일 많이 볼 수 있다는 걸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부산에는 많으시거든요.
어, 예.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아, 단지 컨디션은 훌륭하네요, 보니까. 특히나 요 서쪽에 있는 내동 찍혀 있는 요 라인은 동간 거리도 뭐 장난이 아니네요. 예.
저희가 이 동뿐만 아니고 지금 백일 동에서 백오 동 같은 경우도 동간거리가 오십 미터가 훨씬 넘고 용적률하고 건폐율이 기준치 이하거든요.
어, 어. 예.
그러니까 그만큼 동간거리가 넓고 쾌적해요.
아, 예. 음.
네, 중요한 거는 타 단지 같은 경우는 타 단지 까면 안 되잖아.
어, 예.
네.
한번 말해보세요, 그래도.
사십 평인데 이제 방이 세 개 나오는 것 때문에 예, 고객님들이 구조가 사십 평대면은 방이 네 개가 되어야지 쓸모 있지 않느냐 이런 반응이 많으셨는데 우리는 포베이고 방을 네 개까지 뺄 수 있거든요.
아, 예, 예. 아, 예. 음. 아, 아,
방 네 개로 해서 다목적실이라고 있는데 걔를 옵션으로 해서 팬트리로 만들 수도 있고 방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아, 예. 팔십사 비는 방 세 개고.
팔십사 비는 방이 세 개인 대신에 주방이 엄청 넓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공간 활용은 다 세 개 다 비슷비슷해요.
아, 이거, 그렇구나. 이거 건물 모양 그 생긴 거 보니까 전부 다 판상형인가 보네요.
예, 전부 다 포베이 판상형이고 맞아요.
예. 주방창이 있는 판상형. 어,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 사실 B타입이 구십 세대인데 사람들이 B타입으로 많이 안 몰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음.
A하고 C를 좀 중점적으로 할 수 있어서, 예, 그래서 B 저층 같은 경우는 단지 쪽으로 해서 조망이 잘 나올 것 같고 B에서 중심상업지 쪽으로 가는 방향도 중심상업지 자체 건물들이 높지 않기 때문에 개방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그럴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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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오히려 A타입처럼 성, 성냥갑 이런 단지 배치도보다는 개방감으로 따지면 B타입이 좀 더 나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조금 측면을 틀어서 보는.
예, 측면으로 이렇게 틀어서 보니까.
네. 아, 진짜 내가 꼭 당첨되고 싶다 하는 사람은 팔십사 비를 조금 노려봐도 경쟁률이 좀 낮아질 수도 있겠네요.
특히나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A하고 C 같은 경우는 가점이 높을 것 같아서 예비 당첨은 가점이잖아요.
어, 예, 음, 그러니까, 예, 딱 봐도 그렇네.
예, 그래서 그렇죠.
예,
조금 이제 가점 낮으신 분들은 예비 당첨이라도 당첨이 되려면 팔십사 비로 넣는 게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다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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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냥 예상이니까요.
예상이니까.
예,
근데 어쨌든 넣을 수 있는 게 너무 부럽다, 나는.
어, 맞다, 나도. 예, 우리 조정지역이라서 중도금 대출을 지금 쓰고 있으신 분들, 그리고 뭐 이 주택 이상이신 분들, 뭐 전부 다 이거 청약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못 넣는다. <laughs> 예. 맞아요. 음. 맞아요.
예, 저도 사실 청약 못 하기 때문에, 어,
고장갑에.
부자는 아니고 <laughs> 중도금 대출이 조정지역에 하나 있기 때문에, 예, 진짜 부자면 중도금 대출 안 하고 잔압으로 다 밀어넣죠.
<laughs> 맞죠. 아, 그렇죠.
예, <laughs>
근데 이 우리가 중도금은 이자 후불제인데 지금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너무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중도금 일 회차가 내년 삼월 칠일인데 혹시라도 어, 정부의 대출 규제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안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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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경우에는 잔압을 하셔야지 돼요. 근데 이건 어느 단지나 다 마찬가지예요.
아, 요새는 맞다.
지금 현재로서는.
작은 글씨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점은 좀 고려하셔야겠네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 알선 불가 시 잔압을 해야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걸 저희가 카탈로그에 명시를 해서 도장을 찍어 드릴 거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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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생각을 하셔서 작은 계획을 잘 세우셔서 저희 단지 당첨되면 앞으로 이제 십 년 동안 투기과열지구나 조정 대상 지역에는 그 재당첨 제한 걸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예, 전매도 안 되고.
네. 전매도 안 되고, 어, 예. 진짜 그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그게 제, 사실 제일 중요하지.
예, 예.
이게 지금 에코델타시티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저 주황색 불 들어있는 거 저게 이제 호반 서밋이고, 그래서 서쪽으로 바로 낙동강 바로 붙어 있네요.
네. 네. 맞아요.
예.
예전에 그 올림픽 할 때 조정 경기장이 있던 자리 쪽이거든요.
예.
그리고 저기 지도에서는 안 보이지만 저 위쪽으로 가면 요트 빌리지라는 데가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나중에 하이엔드급의 빌라, 예, 타운하우스 그런 애들이 이제 나중에 들어올 거거든요.
음. 음. 아, 하이엔드급으로.
요트를 이용해서 이 그 에코델타시티 자체가 세물머리라고 해서 그 세 개의 강을 중심으로 해서, 예, 맞아요.
예. 네. 아, 요거네요. 요거. 요거.
요 세물머리 요, 요러, 요렇게, 요렇게 삼각형 요거, 예.
예. 여기 삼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예.
예, 그 사이로 해서 상가가 연결되면서 배를 띄워서 이렇게 막 이동을 하는 막 그런 것들이 연계가 되어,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계획되어져서 가는데 그게 이제 실현이 되고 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걸리겠지만 초기에 진입을 하시면 그게 이제 된다고 그냥 뭐 딱 뉴스만 뜨더라도 그, 그렇죠.
음. 와, 멋지네요. 예. 네네. 음. 예. 가슴 두근두근거리죠. 맨날 뉴스 찾아봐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 그 여기는 상업시설 가까운 점이 좀 장점이 되겠네요.
상업시설 가깝고 일단 조망 나오고 스마트시티 안에 있고, 예, 에코델타시티에서도 스마트시티 안에 들어오는 아파트가 지금 현재 한양, 그 다음에 호반, 금강 세 개거든요.
예. 어. 어, 그러네. 음. 음. 음, 여기 빨간 점선 안에 있는 거.
그, 그렇죠. 빨간 점선 안에 있는 거.
예. 예.
국가에서 시범으로 하는 사 차 산업 그 뭐라고 하지?
그쵸, 그쵸. 뭐 세종하고 에코델타하고.
예, 예, 예. 그런 애들은 다 이제 이쪽으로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거든요.
예. 음, 네. 단점이라 하면은 그 학교가 조금 머네요. 초품화가 아니네요.
초품화는 아니에요.
어, 어,
근데 이제 우리 일광 신도시나 양산 신도시 같은 데 보면 양산은 대방 팔 차, 일광은 동원 뭐 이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얘네들의 특징이 초등학교는 안 끼고 있지만 상업지는 끼고 있다.
상업지가 가깝다. 어, 음,
예. 나중에 상업시설로 인한 이점이 다 가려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네. 뭐 아무튼 그런 점이 있다는 거. 예. 커뮤니티는 방과후 교실.
돌봄센터도 있고 방과후 교실은 커뮤니티 안에 들어가고 돌봄센터는 백팔 동 일 층에 들어가고
그러네. 어, 그리고 뭐 키즈 클럽, 맘스 카페 이런 거 다 있고.
코인 세탁실에 있어요.
예.
보통 이제 일, 이 가고 오피스텔에 많이 가는데 코인 세탁실이 들어가고 안에 내부는 다 해드리는 거지만 운영은 나중에 임대인 결성되고 나서 운영할 수 있고.
코인 세탁실. 아, 예. 예. 네. 예. 아, 오백이십육 세대 규모에 있을 거 다 있네요.
네.
맞죠? 모델하우스는 이제 팔십사 에이 한 개 딱 들어와 있네요.
네.
팔십사 에이 참 인기 많을 텐데 이게 이제 정남향 보고 되잖아요.
네.
예. 현관 팬트리 있고. 예.
지금
아, 이거는 유상이네요.
저희가 분양가 상한제잖아요.
음, 음.
발코니 확장비가 사백, 오백밖에 안 돼.
음.
이제 옛날에는 확장을 하면은 이런 애들이 다 포함이 됐는데 그런 것들이 다 빠져 있어요.
네. 아, 그래서 유상으로 뺐다 그 말이네요.
그게 그렇죠. 요새 좀 법으로 그게 규정이 돼 있어서 옵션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음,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옵션을 풀로 전부 다 했을 경우에 에어컨하고 다 포함해서 확장비까지 하면 평당 백만 원 정도 추가된다고 보시면 예, 그러니까 풀로.
예. 예. 아, 평당 백만 원 추가? 예. 네, 욕실은 뭐 평범하고요.
모델하우스는 지금 거실 쪽을 가벽으로 했거든요.
예.
음, 근데 실제로는 얘가 방이에요.
음, 네. 여기 가벽 철거한 거네요.
얘는 선택, 예, 얘는 무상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방 사이즈는 두 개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 네, 사 점 오 미터고
음, 네. 거실 폭은 사 점 오 미터. 아, 저거 가벽 철거 안 했을 때.
가벽 철거 안 했을 때 거실폭이 사 점 오 미터고, 얘를 이제 다목적실인데 옵션으로 하지 않으면 얘가 방처럼 쓸 수 있거든요.
안 했을 때 사 점 오 미터. 예. 음. 음. 방이 되는 거네요.
예, 방처럼 써서 이 정도 나와요.
네. 예.
그래서 꽤 큰 방이 되고요.
음, 음, 네.
팬트리로 해서 유상 옵션으로 할 수도 있고,
어, 어, 여기 상판 이쁘다. 상판이, 아, 상판 얇은, 이거 세라믹인가요?
얘도 이제 유상 옵션이거든요. 세라믹 상판이에요.
어, 그러네.
예.
예, 얇은 걸로 세라믹 상판, 유상 옵션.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주방 진짜 이쁘다. 이게 상판이요. 요새 뭐 두꺼운 거 보다, 보다가 이 얇은 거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
맞아요.
예.
기본은 여기가 벽이고 여기가 문이에요.
예.
예, 여기가 벽이고 여기가 문이고 방으로 들어가고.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예. 네.
근데 이제 옵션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어요.
예. 훨씬 주방도 넓어지네.
맞아요.
수납 공간 많아지고.
그렇죠. 냉장고 같은 경우도 기본은 공간만 만들어 드리는 거고, 옵션 선택하시면 요즘 오브제나 삼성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 장을 짜드리는 거고, 냉장고가 옵션으로 들어가진 않아요.
네. 음, 음. 음. 음, 이런 걸로 들어가네요. 네. 아, 아, 이렇게 장을 짜드리는 거네.
다 가구, 그렇죠. 가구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자재 같은 거는 이게 세라믹 상판 들어가니까 되게 고급스럽고 멋지네요.
그렇죠.
예.
예. 이 선택지는 인조 대리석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음, 네. 그리고 싱크볼도 엄청 크고. 어.
싱크볼하고 세라믹 타일이 같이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아, 같이 옵션이네요. 네, 여기 주방창 이래 있고요. 다 있네. 어. 그 다음에 안방으로 한번 가보면요. 이건 이제 안방.
네, 안방.
예. 안방이, 어, 드레스룸 겁나 크네요.
드레스룸이, 예, 크죠.
예. 와, 대박.
드레스룸도 유상 옵션이라서 만약에 요 드레스룸 선택을 안 하면 그냥 방처럼 이렇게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예. 네. 아, 뒤쪽으로야, 그냥.
음, 맞아요.
예. 이건, 음.
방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옵션 안 하시고 개별적으로 꾸미셔도 되실 거고.
음, 드레스룸 진짜 시원하다.
그렇죠.
그 드레스룸 창 있고요.
그래서 이제 유상이 여러 가지 종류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화장대가 아니에요. 얘는 그냥 수납장이거든요.
예.
그래서 화장대를 하고 싶으시면 일반 드레스룸이나 이런 걸로 해서 여러 가지로 좀 나눠.
음. 아, 유상 옵션은 되게 여러 가지로 돼 있네요. 선택장애 오겠다.
그러니까요.
<laughs> 일단 고-, 당첨되고 고민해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예.
당첨되고 고민해야지 되고, 예전에 이제 발코니 확장이 다 포함되어 있던 것들이 빠지면서 확장비가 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예.
잘 판단하셔서 모든 건 당첨되고 나서 봐야 되는 거.
네. 어, 다, 예, 지금 고민할 필요 없어요.
지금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어, 당첨되고 나서. 예.
당첨되고 나서.
이거는 욕실 안에 수납형으로 수전 들어가 있네요. 네.